철분 보충. 이 음식들로 시작하세요. TOPO. 철분은 피를 만들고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필수 영양소. 부족하면 피곤함, 어지러움, 집중력 저하까지. 그렇다면 철분 보충에 좋은 음식은? 첫 번째, 소고기 간 적색육. 흡수가 잘 되는 헴철이 풍부. 특히 간은 철분 덩어리 수준이지만 자주 먹기엔 부담될 수 있으니 일주일 12회만. 두 번째, 시금치, 케일 같은 녹색 채소. 식물성 철분이 많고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 up. 이에 시금치귤, 케일 딸기 조합 추천. 세 번째, 조개류 홍합, 바지락. 적은 양에도 철분이 가득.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고 국이나 찜으로 섭취도 쉬워요. 네 번째, 두부, 콩류. 식물성 단백질 철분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착한 식재료. 채식주의자도 오케이. 다섯 번째, 건과일 건자두, 건살구. 철분은 물론 섬유질까지 풍부해 간식으로도 제격. 단, 당 함량이 높으니 소량 섭취. 철분 흡수율을 높이려면 공복 섭취. 비타민C와 함께 유제품, 커피와는 시간차 두고 먹기. 오늘도 건강 루틴 한 스푼. 좋아요, 구독 누르고 1분 건강톡과 함께 매일 1분 건강 챙기세요.